영이 배고픈 사람이 천국에 간다. 성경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라고 기록되어 있다. 왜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에 가는가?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사람이 먹는 음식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다. 사람의 육신이 배고프면 밥이나 라면과 같은 음식으로 허기를 채울 수 있다. 그럼 사람의 혼, 즉 마음이 배고프면 무엇으로 허기를 채울 수 있는가? 그것은 지정의의 결핍을 채워주면 사람의 혼은 채워진다. 사람들에게 관심도가 높은 정치, 돈, 성, 건강, 교육, 종교와 같은 것들은 모두 혼의 욕구와 결부되어 있다. 그럼 사람의 영이 배고프면 무엇을 먹어야 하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사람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허기가 채워지고 그 말씀으로 영은 성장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사람의 육신은 밥을 먹어야 살고 사람의 혼은 지정의의 욕구 충족으로 살고 사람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것이다. 영이 가난한 사람은 마음 저 깊은 곳에 항상 허한 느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 자기도 알지 못하는 무엇인가를 찾아 헤매게 되어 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이 영의 배고픔인 줄 인지하지 못하고 혼의 욕구를 채워서 해결하려고 한다. 그러나 영의 배고픔은 혼의 욕구 충족으로는 절대 채워지지 않는다. 영의 갈증과 허기를 느끼는 사람들은 진리, 자유, 은혜, 믿음, 말보다 행동, 인색함이 없는 나눔, 봉사와 같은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데 이런 가치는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그 뿌리를 두고 있다. 천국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의 것이다 라는 말씀은 진리의 말씀에 굶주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라는 의미이다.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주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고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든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에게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솟아오르는 샘물이 되리라고 하시니라.